자, 새로 나온 모배 매트로 좀비 모드 바로 한번 가보시죠. 커스텀 모드. 아, 하나 둘 하나 둘. 아, 나 들려, 나 들려?
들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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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리나.
들려? 들리지?
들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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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림.
오케이. 저기 이미 그 했어?
응?
했어? 쟤네 했어? 디코 하고 있어?
모르 모르겠어.
일단 학교에서 만나기로 했으니까 전체 마이크 켜고 전체 듣기 키라고.
아, 오케이, 전체적 다 했음 다 했음.
이거 지금 커스텀 모드로 화면 녹화 중임?
들어오자마자 바로 했음.
야, 208, 208 미쳤네, 진짜.
화면 녹화 중? 그런 것도 생겼어? 일단 나 모임 그거?
응?
신총? 신총?
아니, 여기 화염방, 여기에서 모드, 이 모드에서는 화염방사기랑 이 미니건 쓸 수가 있어. 야, 여기 상자 있거든?
아,
이런 거 있거든? 여기서 이거 먹으면 되거든? 좀비 나와.
빨간색은 이건 또 뭐야? 헤드샷 맞춰야 돼, 헤드샷.
탄 먹어야겠다.
하나 아깝다.
오? 나이스!
이거 먹어서 먹어서
먹어줘! 야, 먹어진다. 야, 야, 커스텀 먹어줘.
먹어짐?
야, 야, 커스텀 돈 벌 수 있어.
어, 그럼 탈출도 된다. 어? 미쳤는데? 근데 이거 하루에 한 번인가?
야, 잠깐.
이거 일일 제한, 일일 제한 아니면 그 한 번에 한 번씩? 그 카드에 한 번씩?
커스텀 모드 이거 UC 들려가지고 계속 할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오, 근데 그, 와, 그럼 돈 불리기 해놔야겠다.
UC 50이고, UC 50이고, 일단 난 하나가 더 있어. 하나 더 보유하고 있어.
나도 그거 살 수 있긴 한데 돈이 아직 없다.
학교 쪽으로 가자, 학교 쪽으로.
이건 빨간 색깔 까봐야지. 나 이거 하나만 까보고.
야, 야, 먹을 수 있어. 야, 복귀 지점도 있잖아. 먹을 수 있음. 우리, 야, 우리
잠깐만. 오, 좀비.
그거다. 진짜 잘 됐다.
야, 좋은데?
괜찮은데, 이 정도면?
야, 커스텀 좋은데? 잠깐만. 사람들 많이, 7팀 모여가지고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한 팀,
대신에 명성은 없고 돈은 먹을 수 있거든? 명성은 없는 대신에 돈을 먹을 수 있어.
오, 오, 좋다. 괜찮은데?
야, 야, 돈 만약에 서로 죽이는 거 없이 해가지고 돈 없는 사람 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돈 부족하면 먼저 있다. 그러니까 이거 두 팀이면은, 뭐 두 팀이어야지 할 수 있음? 아니면 한 팀도 가능함?
7팀, 총 7팀 가능함.
최소 팀 몇 명? 최소 팀. 몇,
최대가 7팀이고, 최소는 2팀.
일곱 팀까지, 응. 아, 이거 다 무시하고 가죠?
어, 저기까지 가야지.
좀 강한, 좀,
쟤네도 지금 도착했을 텐데, 저기에.
우린 너무 정반대야. 이거 혹시 저거 되나? 그 자리 보고 이거 되나?
여기 자리 버그 안 될걸?
아, 다른 맵은 자리 보고 되나요?
다른 맵?
다른 맵, 다른 맵.
다른 맵도 안 될 거야. 커스텀이어서.
아, 커스텀은 아예 안 되는구나.
야, 그러면은 아틱으로 해서 진급 모드 가가지고 진짜 방사모템만 털면 되는데? 보스 잡고?
개지리는데?
미쳤는데, 게임?
일단 나 주직을 사오긴 했거든요, 제가.
나도 주지 사왔어.
근데 그것보다 문제인 게, 갑바도 약하고 탄도 얼마 없어서.
아,
탄이 400발 챙겼는데.
나도 탄 600발. 지금 일반 탄도 먹어가지고 577발.
난 지금 최선으로 맞춘 게 이 정도. 사과바에다 주직에다가 막 씹어.
설마 이것도 먹어지니? 와, 지랄, 이것도 먹어지네. 야, 이거 먹어라, 탄.
그 상자 까짐?
여기 탄 있어. 야, 탄 여기 있어. 부시탄 있어. 야, 커스텀 이거 제대로 나왔는데?
지금 나 개똥 거지여가지고 지린다.
어우, 죽인다.
아, 근데 그것보다 문제인 게 나가가지고 저게 돈이 벌려지냐.
복제님, 감사합니다. 진짜. 아, 이거를 이렇게 늦게 만들어주신 거 너무 좀 에바긴 한데, 감사합니다.
돈이 벌려지냐 안 벌려지냐보다. 오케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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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이거 일부러 쏜 거.
아, 일부러 쏜 거래?
여기 있다고 일부러 위치 알려주려고. 한번 쏴주죠?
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왔다.
내가 왔구나. 어때, 왔구나.
우리 왔어, 우리 왔어, 우리 왔어, 우리 왔어.
우리 왔어, 우리 왔어. 야야야야야. 야야, 되게 좋아, 이거.
왔어.
야, 때려, 때려, 때려.
우리 이거
때려.
이거 파밍 가능해. 파밍 가능해.
파밍 돼. 돈 벌 수 있어. 복귀 지점.
이거 파밍이 된다. 그러니까.
개 좋아.
응.
이거, 자,
아, 이거, 근데 이거 뭐지? 이상한 보스몹 같은 거 잡으니까 뭐 좋은 거 존나 많이 줘.
야, 총 쏠 때 조심해. 야, 총 쏠 때 진짜 조심해라. 앞에 절대 있지 마.
그래?
앞에 있으면 맞으니까.
그 빨간색, 아니, 그니까, 나 뭐지?
아,
아까 이상한 기다란 놈하고 잡았는데, 이런 거 줬어. 존나 비싸, 이거.
뭐 떴는데?
이게 뭐야? 오, 부러진 삼지창.
아,
이런 거 막 팔고,
아, 삼지창은
나 탄이
잡으니.
그거야.
와,
없는데.
삼지창 그거야. 아, 와봐. 와봐, 와봐, 와봐.
뭐야, 탄 안 챙겨왔어? 너 무슨 총이야?
너 무슨 총이야?
아니, 쟤 우지야. 줄 게 없어.
아, 우지. 우지 없는데.
아, 우지야? 아이고야.
올라가야 돼, 근데. 이거 보스 온다.
이거 좀비 잡으면 돼. 이거 붙어있지 마.
아, 이거 보스만 빼고는 때린 게 좋아.
이거
여기, 여기, 여기,
하나.
보스부터 잡고 가자.
여기. 여기 우지탄.
우지, 우지. 헤, 이리 올라와, 올라. 이거 9mm 먹어라.
뭐지?
나 이거 보스 잡는다.
우리 보스 잡고 있을게. 오지 말아봐.
내가 안 돼? 헤드샷 판정이 없네.
야야야야야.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야야야야야야야. 아니, 누가 지나간 거야?
어, 뭐, 어딨어, 어딨어?
내 앞에 지나간, 야야야, 좀 나와봐, 얘들아.
어, 뭐야?
아, 이거 몸에 있는 초록 색깔이 약점이다. 몸에 초록 색깔, 초록 색깔.
아, 미친. 잠깐만요, 니마.
오, 야, 미안, 미안.
야, 나 좀.
나 겁나 아파.
야, 사선에 붙지 마. 야, 총 쏘는 곳에 가지 마.
어디 갔어?
야, 나와. 동아, 나와. 동아, 비켜. 동아, 비켜. 동아, 비키라고.
응?
비켜봐. 비켜봐.
빨강이다.
우와!
야, 살려, 살려, 살려.
야야야.
잠깐만.
야야야, 뭐, 이거 잡아줘.
아니, 야, 총 쏘는데 사선으로 가지 마, 제발.
잡아줘, 잡아줘.
아니, 총 쏘는데 사선으로 가면 다 맞는다고.
이거 누가 먼저 먹을 거야? 누가 먼저 먹을 거야? 이 시드 아니면 이 시드?
누가 먹었지? 누가 먹었지?
그 템 제일 없는 애가 먹어. 템 제일 없는 애가.
그럼 이 시드 먼저 먹어. 우리는 저기 먹을게, 그럼.
님들이 먼저 먹으세요.
야, 일로 와봐.
저, 어디 갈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다음 어디 갈까, 우리?
계속 돈밖에 안 나.
탈락아, 탈락아, 나한테 와봐. 이럴 줄 알고 내가 이거 가져왔거든?
응.
1템 먹어라, 1템.
동아, 이거 다른 거 네가 다 먹어라.
뭐야.
나 상관없다. 줄게. 주직, 주직. 주직 사오라 해서 샀어.
님들아, 잠깐, 파밍, 우리 파밍부터 하시, 그냥?
기다려봐.
여기서?
어, 야, 안에 들은 거 먹어.
뭐야.
야, 이거 버텨야 돼.
도시 움직이다.
어딨어?
저거 뭐야, 저거?
저것도 보스야. 저것도 보스고, 나오면 잡으면 되는데.
그럼 님들, 팀을 나누자.
나한테, 나한테 와.
팀을 나누자. 저거, 동아야. 동아, 동아. 여기로 가, 저기로 가. 얘한테 가, 얘한테, 얘한테 가.
야, 너 일로 와서 너 이거 먹어.
얘한테 가. 얘한테 가라고.
나 이거
아, 야, 야, 얘들아?
쟤한테 가라고.
얘들아, 내 말 들어봐. 얘들아, 내 말 들어봐.
삼도 까고 먹어.
내 말 들어봐, 얘들아. 우리가 쟤 잡으려면은 노려야 되잖아. 응? 노려야 되잖아. 그치?
응, 응.
두 명은 여기서 잡아. 두 명은 여기에서만 잡아주고, 다른 두 명은 저기. 나 바로 보는 데 있지, 난간 쪽.
저기 난간 쪽으로 가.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내가 저쪽으로 갈게. 내가 저쪽으로 갈게. 같은 팀끼리 가, 같은 팀끼리.
아니, 같은 팀이 두 명이서, 아니다.
같은 팀끼리 가야지.
같은 팀 두 명이서 저기가.
같은 팀끼리.
같은 팀끼리.
그러면은
나 한번 내려간다, 그러면.
너희가 여기에서 봐.
너 나중에 올라와서 너 놔줄게.
여기에서 쏘고 대신 우리 안 맞게 해줘. 우리 안 맞게.
그냥 강아지 좀.
우리 안 맞게 해주고.
여기. 우리 쏘지 마. 안 맞게 해줘, 제발. 나 여기 있을 거야.
오케이.
나 여기 있을 거야. 이 자리에서 쏠 거야.
어, 이렇게 있으면 돼. 얘네 나오면 잡으면 돼.
아, 말해주는데 나 쏘지 마. 알았지? 나 일뚝이어서 헤드 한 방이야.
아, 뚝이랑 다 맞았네.
제 말 들리려나?
되게 아프네. 쟤네 어디 있어? 쟤네 뭐해?
언제 나와? 쟤네 자리 잡고, 아이고.
일단 여기는 우리가 먹는 게 아니야. 쟤네가 잡아야 돼.
오케이.
쟤네가 잡게끔 도와주고 먹게 한 다음에 이제 우리가 저기 먹으러 가면 돼.
오케이, 오케이.
우린 저기 먹으면 돼.
탄이 되려나? 아, 이제 300발밖에 없네, 300발.
내가 탄 돼. 탄 많이 있어. 깜짝 마.
아, 오케이. 오케이.
여차하면은 중기관총으로 쏴서 잡아야지.
뭐 언제 나와?
시간 나온다. 빼 빼 빼 빼.
나왔다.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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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저거 가슴팍에 있는 거 쏘죠. 가슴팍에 있는 거. 가슴팍이 점이. 내가 오르군. 여기 아래, 요 아래, 요 아래. 내가 오르게. 아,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나 여기 비킬게, 비킬게. 어우야. 아, 왜 안 쏴?
쏘고 있어. 열심히 쏘네.
야, 그, 형. 자, 눈민님 계셔, 눈민. 눈민 좀 나가주셔야 돼. 막혔다.
내가 못 쏴.
내가 나머지
타라가 내가 못 쏴 그러면.
내가 졸개 잡아줄게.
에이씨. 타라가.
너 잡아. 아, 그렇구나. 내려 잡아.
아, 미친.
눈민이 머리 풀게.
이거 내가 죽을 것 같은데. 이러다.
아니, 아, 쏘고 싶은데 맞을 것 같아.
한 발씩 보고.
아니, 붙어있지 마, 붙어있지 마. 붙어있지 마.
됐다. 잡았다.
나이스.
먹으라고 하고.
어, 뭐, 레드.
이거 네가 분배하면 어떡하냐?
아니, 야.
야, 됐어.
아니, 야. 잠깐만, 동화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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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기다려봐. 나
아니야.
동화야.
포기할게.
먹는 건 좋은데, 여긴 니들이 먹어.
여기까지 너희가 먹는 거야. 여기까지 너희가 먹는 거야.
아, 그래? 뭐야?
동화야, 먹는 건 잡는 건 좋은데, 좀 비켜줘.
근데 나 다 포기했는데. 좆됐다.
비켜줘. 쏘려는데 너가 맞을까봐 못 쏘겠다, 야.
나 싹 다 포기했는데.
좀만,
좆됐다. 그만 먹어.
좀만 비켜주라.
이 먹어. 먹어.
동화 먹어라, 동화 먹어.
우린 먼저 가 있자. 저기 다음 보스방 알지?
우리, 저기, 파워 플랜트로 와, 파워 플랜트.
파워포인트. 그쪽으로 뛰어와.
야, 그러면은, 저기, 위,
아, 오케이. 먹고 올게. 아, 우리 때리지 마. 너무 아파. 우리 먼저 파워 플랜트로 갑시다. 아, 근데 개 아프다. 2가방인데? 3가방이 아닌데? 아, 근데 재밌다. 이번 맵.
어, 커스텀 모드니까 좋지.
저번에 진짜 개노잼이었는데. 그러니까 살짝 그런 게 없음.
서로 죽이는 거 하에 없이 해가지고 하면 되니까.
응. 걱정이 없음.
원래는 커스텀이 있는 게 서로 싸우고 싶을 때 친구로 해서 싸우고 싶을 때 싸우라고 만들어준 것 같은데, 근데 우린 아니야.
누가 쏠 거라는. 와,
즐겁게 같이 게임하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커스텀을 활용해가지고 같이 할 수도 있다는 거를.
우린 돈 벌러. 우리 좀 한 발씩 한 발씩 쏘면서 위치 알려줘야 돼. 쟤네들한테. 쟤네 모른다.
아, 네가 데리고 와. 그럼 내가 하고 있을게. 잡고 있을게.
오케이. 애들 온다. 애들 오고 있음. 아, 근데 좀비 너무 많은데?
밤이니까.
무슨 150마리 정도 된 거.
우리 철풀 있어야 된다. 철풀 쟤네 없지.
언제 끝나? 부머 떴다. 부머. 토하는 애. 애들 겁나 빠른데? 애들한테 점점 알려주고 있으면서 가는 중. 조금만 기다려. 그 가슴팍에 있는 거 쏘셈. 초록 색깔.
야, 그래도 7탄 나와서 좋다.
머리는 잡몹은 나가 잡고.
7탄.
뭐야, 잘못 찍음. 어디? 왜 원래 왜 7탄 어디? 7탄 100발밖에 안 남았어. 돈 없다 이제. 나왔다.
여기, 여기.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문 쪽으로.
왜 두 마리? 오케이, 오케이.
빨간 색깔.
아, 왜 하필 9탄이냐? 여기는?
빨간 색깔, 빨간 색깔, 빨간 색깔.
야, 되게 좋다.
잠모 문제가 잡음.
야, 미친, 왜 이렇게 좋아?
분배해보는 거 어때요? 분배해주세요.
못 뜨냐? 못 뜨냐?
AK nice 날 박았다. 아, 뚝배기만.
다 먹어? 다 먹어? 나는 이것만 먹으면 되는데. 아, 못 먹네.
어, 됐다. 어, 아파.
나 그거 먹고 싶었는데.
너무 아파. 뭐 드실래요? 피라마 드릴게요.
그 개편 먹으려고 했는데 일단 이것도 샀다.
뭐야, 이게 뭐예요?
얘가 두 번째 보스.
야, 사선에 있지 마. 사선에 있지 마, 저거. 나이스. 이거 우리가 갈게. 나와봐.
까자, 까자, 까자. 건들지 마, 건들지 마, 이거. 우리 거 아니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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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어, 어, 어.
우리 쪽으로 와서 쐈어야지.
아, 아니, 사선에 있다고, 사선에.
우리 쪽으로 왔어. 우리 쪽으로 와서 쐈어야지, 그거를.
좀만 좀 봐, 좀만 좀 봐.
그렇게 싸면 어떡해.
나 너무 아파.
어.
사선에 있는 거 좀만 봐줘. 너무 아파.
너버려, 자 먹어.
어, 먹었어, 먹었어. 우리 이번 판 방사단 못 갈 것 같다. 그냥 탈출하죠?
아니, 사운드 존나 헷갈려.
아니, 이거 갈 수 있어.
그래서 또 파밍.
그, 우리 철풀만 있으면 갈 수 있어.
아니, 나 탄도 없고, 나 가족이 깨졌음. 총이 깨졌어. 총이 깨졌어. 내구도가 없음.
아, 그래?
내구도 0임. 자, 그 데미지가 너무 약해졌어.
아, 근데 야, 여기 파밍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지 않냐? 미쳤는데, 뭐든.
개점. 뭐 총소리 어떻게 들림? 들어보세요. 이거 쏜 거거든? 막 14? 어떻게 들려?
그냥 그렇게 들리는데.
달라? 똑같아?
똑같은데.
아, 그래? 혹시 샷건탄 있으신 분?
아, 샷건 하나 없어.
아, 그 잠깐, 나 이번 판 그냥. 아니다, 그냥 내가 AK 잠깐 써야겠다.
야, 우리 철풀 안 떴지?
AK 먹었거든요, 저거.
저희 철풀 안 떴음.
야, 무상 다 까봐.
이번 판
여기 무상 아직 두 개 더 있거든?
무상? 무상? 무상하다 하나 깠음.
저기 보스방 쪽에 하나 있어. 보스방 저기 쪽 끝에 하나 있어.
맵에 마크 했다고.
그러니까 저거 내가 먹고 왔음, 저거.
아까 갈 거임?
저걸 내가 먹고 왔음.
방사 가야지. 가야 되는데 시간이 바로 들어가야 되거든? 같이 가야 되니까 저기로 가자, 맨션.
되려나?
맨션 해가지고 숏으로 가자.
오케이, 우리 맨션으로 맨션. 저기, 딴, 저 뭐지?
철풀 있어?
어쩌어쩌.
어, 떴어?
철풀 없음.
철프 떴어?
파밍해야 돼.
떴어, 떴어?
아니, 아니, 안 떴어.
아, 그러면 일단 맨션 무상
있냐고 물었음.
철풀이 없어, 여기.
몇 개 있는지 알잖아. 그거 까가지고 그 철풀 먹고 가자고.
네, 철풀 안 뜨면 바로 가야 되겠네.
뭐야? <gasps> 님들.
길을.
대신에 이거 커스텀 한 번이야.
아니, 눈비님.
왜?
이거 암호상자 공간이 늘었음? 원래 4개가 꽉 차지 않나?
아니? 40이 끝이야.
여섯, 뭐지? 아,
보면은 2밖에 안 돼서 그래.
진짜 가볍네. 공간이 이렇게 남나 했다. 아, 이번 판 나가면 한 20만원 정도 벌 수 있겠다. 한 30, 40 정도, 3, 40. 나 지하 갈게.
10만 원밖에 못 버는 것 같은데. 어야, 철풀 떴다?
나 지하 간다.
철풀 떴다?
오케이, 철풀 떴대, 얘들아.
철풀 떴어, 바로.
철풀 떴대요.
바로 떴어. 바로 컷. 가자. <laughs> 바로 컷.
가죠?
야야, 지금 권총 비는 사람 누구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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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권총 비는 사람 손 들어봐.
떴어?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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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가자.
오늘아. 가자.
권총 먹었지?
저, 쇼 들어가, 쇼 들어가, 쇼 들어가.
먹었지, 먹었지? 먹었어?
어, 뭘?
철풀 먹었어?
동아, 너 주직 없지?
안 먹었어, 안 먹었어.
너 주직 없지?
어디 갔어?
철풀 안 먹었는데?
야야, 권총 버린 거 빨리 먹어.
아, 얘들아, 아, 요거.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가자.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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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응, 주직 있는 사람?
응?
어?
주직 있어?
아, 나 주제 끄는데?
동아, 동아, 동아. 주연직물. 아, 때리지 마. 아, 때리지 말라고.
너 주직 있어? 뭐?
저기요서 아파. 동아야, 전체 마이크로 말해라. 전체 마이크야, 전체 스피커로 해. 하나도 안 들린다. 주연직물에 대해 주직이라면 왜 이렇게 몰라. 주연직물. 난 있다.
공아, 너 변진물 갑바에 달린 거 없지, 아무것도.
나, 잠깐만.
아, 옷에 아무것도 안 달려있지?
님들아, 잠깐만 이리 와봐. 다 와봐. 잠 스탑. 멈춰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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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핑크 색깔, 이렇게 생긴 거 없어? 이렇게 생긴 거? 이거 없어?
안 쌌어, 얘. 너 그냥 여기서 기다려. 갔다 올게.
그래.
이거 없는.
아, 없어? 아, 그럼 좀 기다려라. 우리 못 간다. 그래요. 우리 갔다 올게.
기다려. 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있어.
아, 그냥 타라. 저기, 아, 입구까지만 가, 입구까지만.
응.
저 입구까지만 가서 기다려.
그러면 우리 맨션 쪽 바로 올라와서 거기서 바로 쏘고 복귀해야 되겠다, 같이.
우리 갔다 올게. 오케이.
근데, 좀, 아니, 공아 아니면
우리 일단, 동아 기다리고 있어, 여기서.
안 돼. 너 피따,
일단 저기 방사보스 우리가 세 명이서 빨리 잡아야 되거든? 야, 왜 없냐? 잡몹이 없냐? 상자 봐봐. 야, 상자 찍어봐.
어, 잠못 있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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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음.
아, 있네, 있네, 있네.
상자? 오케이. 상자 있음. 다 있다.
상자 있음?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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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우, 진짜 잠옷 개 많다.
야, 야, 방사템 한번 봐보자. 여기 방사잖아. 방사템 보자, 한번.
먼저 먹어보세요. 나 저 지붕 먹음.
너 못 가. 못 와.
나 지붕 올라갈게.
우와, 미친, 뜬다! 방사템 뜬다!
뜬다.
미친!
야, 보스. 나, 알았어. 아니지, 그냥 볼게. 아, 맘대로 해.
야야야, 미친. 야, 방사템 뜬다. 미쳤다.
아, 맨션에서 되잖아, 맨션. 맨션 가서. 저거 잡자. 엄마, 저 잡자.
야, 존나.
나 사선으로만 가자, 사선 가자. 사선만 아니면 되거든? 내가 해라. 내가 어그로 볼게, 어그로 볼게, 내가 어그로 볼게. 여기 보스.
야, 저기 보스 있거든? 하나 더 있어, 보스.
보스가, 보스 두 마리야?
어, 거기 한 마리 더 있고, 여기 아래도 있고.
이거 잡으면 뭐 주?
걔는 그냥 있는 보스인 것 같은데? 얘가 진짜 같은데, 보스? 걔는 그냥 있는 애.
악마, 악마, 악마 비켜봐. 악마 비켜봐.
걔는 그냥 있는 애.
악마 비켜봐. 머리 쏴, 머리, 머리, 머리.
야, 아니야. 걔도 보스야. 야, 걔도 잡아.
오, 오.
걔도 잡으면 뭐 준다.
아, 좀 너무 아프다. 나 힐 좀 할게, 악마. 힐 좀 할게, 힐 좀. 아, 힐 좀 할게. 이거 줘.
공아 죽는다니까?
악마 사선에 가지마. 악마 쪽 가지마. 사선 가자, 사선 가, 사선 가지마.
너 죽는다니까?
어우.
동아, 저거, 서맹이어서 방금 픽업 때문에 너 죽어.
나 탄 없어. 나 탄 없어, 탄 없어, 탄 없어.
맞아 죽는다니까, 진짜?
이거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야, 여기 부시.
아니, 야, 동아 왔어. 몰라,
동화 왔어?
나 모른다, 이제.
맞아?
뭐,
죽은 거 아니지? 맞아, 나 위험하다고.
동아, 나 몰라.
동화 올라와봐, 지붕 올라와봐, 지붕.
야, 하나씩 먹었자. 야, 2시드 하나, 1시드 하나야, 얘들아.
은비님이 잡아주셔야 돼요. 저 탄 없음. 나는 그 동화야, 지붕 올라와라.
야, 쟤 동화 피 달아, 안 달아?
오야, 야, 야. 아니, 은빈이 때리면 안 돼.
아,
야, 쟤 동화 피 다니, 안 다니?
달아, 달아, 달아. 아, 내가 올게. 기다려봐. 힐하고 있어봐.
아니, 동아, 너 죽어. 너 죽었어. 그러다, 너 죽었어.
나 올게. 나, 비켜, 비켜, 비켜.
알아.
비켜, 비켜, 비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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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랄.
뭘,
오씨.
잡아, 나이.
됐어.
다음 주에.
야, 피 팔아, 피 팔아.
오, 오, 오.
야, 야, 야.
아니, 야, 동아 뒤졌어.
죽었냐? 아우씨.
보지 마라.
야, 일단 하나 먹어. 하나 뭐 먹을래?
죽었어.
뭐 먹을래?
어, 너 둘 중 하나 골라봐.
아무거나 먼저 드세.
아무거나 골라, 빨리 먹어. 야, 아,
<laughs> 야야야야야.
아, 빨피, 빨피, 빨피. 빨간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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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색.
예,
아, 아니야, 아니야. 나 지금 붕대가 많아서, 붕대가 많아서. 붕대 쓰고 있어, 이부터. 자, 동화 어떻게, 동화? 동화 어딨어?
이거 먹을게. 우리 이거 먹을게, 이거. 우리 이거 먹을게. 너 그거 먹어.
오케이, 오케이.
동화, 동화 죽었어?
죽었어.
아이고,
니 들어오지 말라니까 들어와가지고 죽었어.
동화, 아이고야. 그럼 어떡해?
야, 많이 먹었다.
어떡하면 죽는 거지.
야, 많이 먹었다. 많이 먹었다. 그냥 여기서 철불 쏠게.
난 만족.
야, 철불 쏘고 복귀하자, 우리.
이렇게.
한 번 더 갈게. 한 번 더 갈게. 한 번 더. 한 번 더 해서 갈게.
나 일단 파밍할래. 파밍 될 거 아니야.
어, 파밍해.
여기가 있을 텐데 어딨지? 여기 있다.
얘들아, 어때?
2층
어떤?
괜찮은데? 좋은 듯? 좋은 것 같음.
야, 돈도 벌리고 좋잖아. 야, 철불 쌌냐, 근데?
썼음. 썼는데 이게 안 될걸?
야, 렌즈 떴다. 야, 게이드 렌즈 떴다.
염에 만든 님들아 여기 되네. 풀건 되네?
야, 복귀가 있는데 안 되겠냐?
잠깐만 나 어 아니 여기 그동안 안 되는 줄 알았는데.
무사나 하나 줘.
나이스. 막 기사 계량.
오, 나이스, 나이스. 잘 뜨네. 나 이거 참고로 MG, 이거 미니건, 미니총 있잖아, 이거. 미니총 황금이다. 황금 주던데?
이거 여기 뭐? 황금 황금 미니건도 있어.
나 여기 처음에 와서 죽었을 때 황금 주더라고.
어. 야, 그럼 다음 판 저거 동화 템 어떻게 챙겨주냐? 돈 없잖아.
괜찮아, 여기 템 안 떨고.
아, 다행이다. 그럼 됐음. 나 180도 탈출함. 180도.
와, 나 이제 70만원 벌었어.
그냥 다 파밍한다.
야, 미쳤다. 야, 미쳤다, 이거 진짜. 레알 미쳤다, 이거.
동화를 그럼 뭘 챙겨줘야 되지? 콩 챙겨주고, 탄 챙겨주고, 힐템 챙겨주고.
어, 그렇게 해야지. 나 탄 좀 더 많이 챙겨야겠다.
한, 아니, 300발, 400발 부족함. 600발, 600발도 부족할 것 같은데.
600발 챙겨야겠다, 600발.
아, 탈출함, 이제. 한 100만 원 번 듯?
이제 가자. 아, 다 안 털었나?
악마야, 악마야, 탈출하자. 시간 얼마 안 남았다.
에, 어디 갔어, 얘? 여기 하나 있어, 여기.
악마야, 악마야.
여기 하나 있어, 여기 하나.
여기, 여기 하나, 여기 하나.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저거 먹어라.
오, 렌즈 나이스.
여기는 없네.
90만 벌었다. 얘들아, 가자, 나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 여기서 죽었네.
여기 하나 있지 않나? 여기 있다. 이거 먹어야지. 기다려봐. 곧 탈출함. 이렇게 했다. 다 먹었음. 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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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일단 총탄 버리고 가야지.
와, 슬프겠다. 우린 다 맛있게 먹었는데 동화만 죽었잖아.
동아 뭐 에어건 떨군 거 같은데? 근데?
에어건?
어, 양호.
동밀인가?
에어건 양호 버려져 있던데?
가줄. 아, 그냥 가. 양호면 쓰레기. 저 데미지도 약해서.
오케이, 여기까지 영상은 마무리되겠습니다. 끝.